이 마차에 함께 타라. 헌신선언문. 나의 여섯 번째 헌신선언. 나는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확신합니다. 만일 당신이 이것에 대해서 설득되지 않았다면 당신은 복음을 전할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므로 이 깨달음이 당신의 영에 항상 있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마귀의 눌림으로부터 해방시키기를 원하시지만 복음 없이는 하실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라고 말합니다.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전달합니다. 그분의 능력은 복음 안에 나타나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초자연적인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집에 앉아서 소리 지릅니다. 하나님, 당신의 능력을 저를 통해서 나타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을 당신을 통해 나타내시는 단 한 가지 방법은 당신이 복음을 선포할 때입니다. 그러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들이 따르리니 즉 내 이름으로 그들이 마귀를 쫓아내고 또 새 방언들을 말하리라. 그들은 뱀들을 집을 것이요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결코 해를 입지 않을 것이며 병자에게 안수하면 그들이 회복되리라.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당신의 확신이 당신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준비시켜 줄 것입니다. 당신에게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신성한 담대함을 줄 것입니다. 당신은 사람들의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복음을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누구든지 이 복음을 듣고 믿고 행동한다면 그들의 죄가 얼마나 깊은지와는 상관없이 초자연적인 무엇인가가 그의 삶 속에 나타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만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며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로마서에서 바울은 우리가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제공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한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파송되지 아니하였는데 어찌 전파하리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당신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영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전달만이 인류의 소망입니다. 복음은 사람을 가난과 아픔과 질병으로부터 빠져나오게 하며 그들에게 인생을 살아갈 이유를 줍니다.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하나님의 하나뿐인 구원의 능력이라고 설득되어 지십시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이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이 복음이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도 같은 저자가 기록하며 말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이 말씀은 신실하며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합당하도다. 죄인들 중에서 내가 우두머리라. 만일 당신이 그리스도를 모시고 불신자들이 있는 바깥 세상으로 나간다면 그분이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계시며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능력도 당신 안에 있습니다. 성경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고 또 구원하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통해 불신자들에게 가실 수 있도록 허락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통해 말씀하실 것이고 당신은 입에서 나오는 위대한 말들에 놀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당신 안에서 일어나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명과 능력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사도 바울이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의 설교는 설득력 있는 인간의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성령과 능력을 나타냄으로 하였다고 그들에게 상기시킵니다. 지금이 당신이 빛날 때입니다. 그러므로 빛을 발하십시오. 당신은 이때를 위해 태어났고 당신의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누군가가 당신 안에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이것에 대해서 설득되기만 했다면 말입니다. 어떤 작곡가가 그리스도와의 만남 이후에 이 아름다운 노래를 작곡하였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은 제 귀에 음악같이 들렸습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나의 모든 의심과 두려움을 쫓아버렸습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사랑은 위로부터 제게 왔습니다. 오, 이것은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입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 세상이 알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이야기, 내가 가는 곳마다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 세상을 향한 그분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남자와 여자와 소년과 소녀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 이것은 그냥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 명백하고 단순한 이야기가 제게 실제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인 것을 확신하십시오. 그러면 그 확신이 이 진리의 전달을 강화시킬 것입니다. 이 소식은 사람을 자유케 하는 이 땅의 하나뿐인 소식입니다. 아멘.
이 마차에 함께 타라 책을 마칩니다. 저는 샛별처럼 어둠 속에서 더욱 빛나는 그러한 빛을 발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그리고 온 시스템을 나를 위해서 뒤흔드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고 저 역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저를 위해서 온 세상을 뒤흔드실 정도로 저를 사랑하심으로 저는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그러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사랑의 축복을 다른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또한 될 것입니다. 샬롬.